오늘도 망원경을 열심히 캐보자고. 오늘은 망원경이 뜰까? 오늘은 좀 기대를 해도 되나? 나이스! 시작 좋고. 와, 증표 이모링. 오늘 날이다. 심상치 않은데? 오늘 진짜 심상치 않은데 오늘 뭔가 느낌이 좋아. 일단 오늘 한 300만 개는 찍겠다, 잡템. 지금 280만? 거의 그 정도니까. 유 샀어요? 의자도 유로? 근데 마노스는 사는 게 가장 마음 편하긴 하죠. 아니면 뭐 샤카투 인장이 있으시면 뭐 그걸로 바꿔 먹어도 되고, 고마노스. 근데 생활은 한번 세팅해두면은 뭐 게임 접기 전까지는 계속 가지고 있지 않나. 해두면 좀 좋은 것 같긴 해요. 가격 변동도 막 크게 안 심하고 시세가 크게 안 변하니까 거의 예전부터 비슷한 것 같아. 고마노스도 예전에 50억? 옛날에도 50억 아니었나? 지금도 50억이지 않나? 나이스. 정수에다가 기믹 동시에 두 개 터져 버리기. 이거 오늘 무조건 뜬다. 진짜 무조건 망원경 뜬다. 진짜예요. 이건 진짜 좀 심상치 않은데? 뭔가가 뭔가네. 진짜 뭔가가 뭔가네. 오늘 김 개잘 떠. 뭐야 진짜. 와, 진짜 오늘 날이다. 진짜 나 이거 왔다 왔다. 오늘이다 이거. 이거거든. 오늘 이거 심상치 않은데? 이건 진짜 근들갑이 아니라 이건 진짠디? 와, 맛있다. 낚시 대체로는 그냥 벨리아 앞바다에서들 많이 하는데 거기가 가성비는 제일 좋을걸요? 아니면은 진짜 보물 물고기 포인트 찾으러 다니기? 근데 낚시는 49렙으로 하시는 게 좋긴 해요. 낚시랑 조련은 49렙으로. 그러면은 좋은 게 아르샤에서 할 수 있다는 거. 아, 오늘 진짜 보물 뜰 것 같은데. 이거 오늘 진짜 오늘은 좀 다른데? 초반에 기믹이 몰아서 나왔던 건가? 와, 메이드가 딸려. 침수하면서 처음으로 메이드 부족해보네. 이런 적 처음인데? 메이드가 60이 넘어가는데 모자라. <gasps> 와, 떴다! 아, 나이스. 아, 뜰 것 같더라. 이거지. 와, 드디어 떴다. 아, 드디어 떴어. 드디어. 잡템 몇 개만이야 이거. 일단 53만 6천 개에다가 53만 개, 287만 개. 아, 드디어 만들었네. 오늘 뜰 것 같다 했지? 잘 맞죠? 오늘 심상치 않다 했지 내가. 요건 이제 판 거 284만 개. 아, 그래 다행히도 받침대 아니라서 정말 다행이다. 근데 평균치로 따지면 몇 시간이었더라? 6, 70? 그랬던 것 같은데 일단 뭐 전세계 평균으로 봤을 땐.
거의 진짜 L10급이었다. 거의 L10급이었어. 내 기준으로는. 그래 어제부터 좀 심상치 않았어 얘네가. 기믹이 말이 안 됐다고. 기믹이 어제부터 좀 너무 잘 떴어. 그래도 이거 풍경화 나오기 전에 해서 다행이다. 거반만 하면 되는데 그러면 우하하하하하 우하하하 만들어 가볼까? 렌즈통, 몸통, 받침대. 아, 보드칸 3개야? 4개 아니었어? 울루키타 지역 어딘가에서 울루왈라가, 울루왈라? 울루왈라가 어디야? 울루왈라? 라피밴드 마운틴의 망원경 부품 여기 있습니다. 캬하! 자, 받침대, 몸통, 렌즈통 해두고 다이아랑 토파즈. 슛! 이거디. 예이! 이제요? 뭐 둥지까지 치면 4보물? 보물이 뭐뭐 있죠? 망원경, 나침반, 지도, 둥지, 거반 이렇게인가? 거반이랑 논리제 남았나? 근데 이거 칭호는 어떻게 받지? 그냥 주나? 천리안인가 그거 줘야 되는 거 아님? 아니면 가구를 또 받으러 가야 되나? 아, 또 까둥을 가야 돼? 까둥에 캐릭터 있으면 이거 바로 날아갈 수 있는 거 아니야? 근데 다시 못 돌아오네 생각해보니까. 아, 또 배 타고 가야 돼?
정답입니다.
아, 오랜만에 온다. 오랜만에 와. 보물의 진정한 주인. 따라따. 호! 천리안. 이제 거상 하나 남았다니. 일단 또 봐야지. 천리안. <laughs> 드디어 했다. 드디어 했어. 가자. 뿌듯하네. 그래도 목표 하나 달성 완료. 근데 맨날 북극성 끼고 다녔는데 난 북극성이 더 낫긴 하다. 이제 목표는 거상.